심판이 주심을 맡았습니다. 일 회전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두 선수 자세를 아주 바짝 낮춰서 탐색전을 하고 있죠. 먼저 공격을 해보고 있는 홍코너 대전의 박지민 선수. 너무 조심을 해도 안 되죠. 자신감이 오십 점을 먹고 들어갑니다. 내가 강한 모습을 보여야 상대가 약해지죠. 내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상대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오십 점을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량리 보안관 도치 화이팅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서울의 전태양 선수 별명이 도치 같습니다. 자, 먼저 공격을 해서 성공을 하고 있는 대전의 박지민 선수 이 대 영 앞서가 있죠. 멋진 엉치거리 사 점을 획득하면서 폴 자세 잘 잡고 있는 박지민 홍코너 육 대 영이 되겠습니다. 멋진 엉치거리 완전하게 잡고 있는 대전의 박지민 선수 잘 잡았죠. 완벽하게 지금 폴 자세를 잡고 있는 홍코너 대전 박지민 선수의 멋진 엉치거리 폴로스 사십팔 킬로그램 자유형 금메달은 대전의 박지민 선수가 대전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전태양 선수도 예선전을 잘 거치지만 회심의 박지민 엉치거리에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제주시 대전보안관 백십 킬로그램 오십오 홍코너 동급 황백구 청코너 대전 이혜영.